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정디자이너 고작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좋아요, 댓글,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두 번째로 <laughs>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 이 2장에 대한 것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내 기분까지 망치는 사람들과 거리 두는 방법. 이거 아마 되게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내 주변에 내가 원하는 참 괜찮다 싶은 사람들만 포진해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아, 이 사람 진짜 별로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는 경우가 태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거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도 이제 이야기하지만 감정하고 코로나하고 비슷한 게 있어요. 여러분, 잘 퍼집니다. <laughs> 네, 감정도 전염이 돼요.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안경을 끼게 되고요. 긍정적이고 재미있는 유쾌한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나도 덩달아 유쾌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약간 기운이 좀 떨어졌거나 그랬을 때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하고 통화를 하거나 만나거나 이러면 그냥 자주 웃으니까 저도 <laughs> 자연스럽게 웃게 되고, 부정적인 이야기는 일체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제가 자주 만나는 편이죠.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책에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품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에 대한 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지나친 자기애에 빠진 사람. 네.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자기 빼고는 모두 다 되게 무능하다고 생각하고 오로지 그냥 자기 이야기만 하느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는 전혀 집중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지나친 자기애에 빠진 사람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과거를 자꾸 소환하는 사람. 행복했던 과거와 지금의 처지가 뚜렷한 대비를 보이면 현실을 부정하고 싶어진다. 네. 그래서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왕년에 <laughs> 라떼는 말이야. 예, 약간 자기 그 시대의 영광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재소환하고 재소환하는 그런 사람들 있죠. 근데 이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도 뭔가 이제 소통이 깊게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자기만의 성에 빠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불평이 끊이지 않는 사람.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안고 사는 사람을 만나면은요, 그런 사람들하고 내가 막 이렇게 짝짝꿍이 잘 돼가지고 대화가 되게 잘 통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 내가 부정적인 사람이구나. 이거를 여러분들 인식하셔야 돼요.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거나 만나서 이제 한참 대화를 나누고 돌아갈 때 뭔가 허탈하고 공허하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캐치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불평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 세 번째고, 네 번째는 늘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 네. 이런 사람들은 모든 상황을 방어적인 태도로 보죠. 그래서 비관적인 태도로 일관하고요. 또 안 좋은 소문을 흘리는 사람. 그래서 은근히 막 다른 사람의, 그러니까 욕도 아닌데 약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은근히 이야기를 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 감정에 대한 거를 내 자원이기 때문에 내가 잘 운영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자산처럼 내가 얘를 잘 불리고 그 다음에 재투자를 하고 약간 이런 형태로 해서 이렇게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면 도둑을 맞죠. 이런 사람들은 내 에너지를 다 가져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이 약간 많다 싶으면 그냥 끊어내요. 네. 적당하게 거리를 두면서 끊어내는 편이고요. 그걸 누군가는 또 이기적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기적이고 싶어요. 네, 저를 지키기 위해서는 저는 이기적이고 싶고요. 굳이 그런 사람들하고 제가 교류를 해서 제 에너지를 이렇게 도둑 맞느니, 에너지 도둑 또는 저는 이제 뱀파이어, 에너지 뱀파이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하고는 이제 거리를 많이 두는 편입니다. 아까 제가 그 감정은 에너지고 그걸 자산처럼 운용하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주변에 좋은 사람을 두는 거는 정말 큰 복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나에게 정말 줄 수 있는 게 너무 무궁무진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 에너지를 도둑인 사람들을 조금 과감하게 끊어내시거나, 끊어내는 게 쉽지 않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이거나 이러면 진짜 사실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시어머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고 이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약간 나를 지키는 거가 필요하고, 예를 들어서 5번 만날 거 3번 만나고 대화의 그걸 좀 줄여간다거나 그런 게 필요하고요. 내가 긍정적인 에너지, 긍정적인 기운을 지키고 있으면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키고 있다면 분명히 또 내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계속 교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어떻게 헤어지지? 이게 내가 내 마음을 표현하고 약간 그 사람들하고 거리 두는 것도 한 번도 안 해봤다면 되게 어려워요. 그런데 진짜 한 번은 시작해보면은 두 번은 쉽고 세 번은 쉽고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조금 거리를 많이 좀 이상하다 싶은 사람한테는 거리를 많이 두는 편인데 그런 쪽으로 촉이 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이제 예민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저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제 에너지 자원을 아무데나 낭비하고 싶지 않죠. 이걸로 제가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무궁무진한데 그 에너지를 제가 잘 가꾸고 있으면 제가 하는 일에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제 제가 강의 때 말씀드리는데 나의 포텐이 터질 수 있어요. 근데 나의 포텐이 터지게 하는데 정말 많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이렇게 거기에다 위해를 가하는 그걸 저해하는 요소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안타깝죠. 좋은 관계만 있으면 좋을 텐데 사실 그 사람들도 그렇게 자기의 감정이나 자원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어디서 배우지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뭐 배척하고 되게 밉다, 뭐, 아, 저 사람 상종 못할 사람, 막 이런 차원보다는 아, 저 사람하고 나하고는 이제 내가 거리를 좀 둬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약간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주변에 되게 좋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좋은 분들이 훨씬 많이 있고요. 그분들 통해서 오히려 제가 제 감정과 에너지에 굉장히 힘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제 에너지가 약간 에너지를 채우는 그 자산의 그릇이 예를 들어서 100이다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들, 좋은 사람들한테 받는 것까지 쌓이면 120이 되고 130이 되거든요. 그러면 120, 130이 됐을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 그걸 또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가 내 감정을 잘 지키는 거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의 자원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원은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여러분들이 삶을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기를 기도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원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라는 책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책 아주 두꺼운 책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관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너무 배려하다 보니까 또는 내가 컨트롤이 안 돼서 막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 때문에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셨던 분이라면 한 번쯤 보시기에 아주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더 또 멋진 책으로, 그리고 멋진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또 여러분들 제 영상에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